아!
우? 우? 달린다 달려간다 턱까지 숨이 차도 힘차게 달려가야 한다. 청춘의 이름으로 미지의 꿈을 향해 끝까지 완주해야 한다. 아무리 커다란 힘겨운 시련들이 버티고 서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룰 거야. 빠라빠 빠라빠빠 청춘의 나팔을 울려라. 빠라빠 빠라빠빠 높푸른 하늘에 퍼져라. 티 없이 영롱한 그라스에 희망의 물을 부어 모두 함께 물잔을 들어라. 우리들의 청춘을 위해 다같이 소리 높여 건배 건배.
자, 점수! 아! 점수! 아! 정동원이 이겼습니다. 정동원 준결승 진출.
아, 어렵게 어렵게 부산에 올라갑니다.
야, 두 번의 연장 접전 끝에 정동원이 정동원이 올라갑니다.
연장 이 차전. 아, 아, 지금 정동원도
예.
동원이한테 안 된다.
야, 정동원 어려운 승부였어요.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해요.
예.
부산 시민 여러분, 정동원입니다. 제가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이제 대한민국 챔피언 도시를 만들도록
<laughs> 제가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
예, 예, 예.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사랑합니다.
파이팅.